또 어떤 분은 몸이 좀 아파가지고 본죽 주문을 했대요. 근데 이렇게 배달이 왔는데 지금 보이시죠? 본죽통 위에 아티스트 임영웅 포카 2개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난 너무 아파서 죽 시켰는데 임영웅 포카가 나를 반겨주니까 터졌다. 저렇게 나란히 또 다른 종류를 챙겨주시다니 센스 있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임영웅이 반겨줬다 이렇게 또 말을 하는 거죠. 또 다른 분은 요즘에 본죽 사면은 임영웅 포카 주냐, 엄마 갖다 줘야지 하면서 또 이렇게 인증을 했어요. 다른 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심 먹으러 본죽 왔는데 임영웅 포카 주네. 그냥 뿌렸어. 다 가져가래. 그래서 한 10장 갖고 왔다. 엄마한테 효도해야지. 뭐 이런 분도 있네요. 또 이렇게 엄마 생일 선물하고 아티스트 임영웅을 위한 어떤 아티스트 임영웅 얼굴이 들어있는 케이크네요. 깔도 지금 딱 영웅시대 느낌이죠. 예술적인 케이크다. 지금 엄마 주러 가고 있어. 설렌다. 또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어린 친구들도 임영웅을 좋아하는 엄마를 위해서 정말 고군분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외화 독주 막을 영화 주인공 누구냐? 진선규부터 임영웅까지. 진선규님이 카운트라는 영화에 출연을 하는데 지금 그래서 임영웅과 함께 좀 언급을 한 걸 알 수 있죠. 외화 독주, 이거는 디즈니가 만든 앤트맨 이야기 하는 거죠. 임영웅과 지금 진선규 영화가 개봉을 하는데 이 두 개 중에 어떤 게 앤트맨 3를 막을 거냐라고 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미 예매율 1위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금 가능하지 않을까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또 지금 티빙이 엄청난 성과가 지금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팬심 저격 K 컨텐츠로 500만 사로잡다 라고 딱 나왔어요. 지금 표가 나왔습니다. 보면은 이제 돈을 내고 이용하는 이제 가입자 수를 보면은 2022년도 8년부터 쭉 나왔거든요. 지금 웨이브가 앞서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1월 기준으로 딱 보면은 티빙이 또 많이 앞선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합병도 있긴 하지만 그거랑은 별개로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이도 굉장히 많은 유료 가입자 수를 또 확보를 한 그런 상황이죠. 지금 언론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티빙의 성장세가 KT 시즌과 합병도 있지만 오리지널 콘텐츠가 주요했다는 평이다. 최근에 뭐 웹툰, 아워게임, 임영웅 콘 등이 대표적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죠. 막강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트로트 황제 임영웅의 임영웅 콘서트 생중계는 지난해 시장 점유율 96%를 달성을 했다. 티빙은 생중계 이외에도 공연 실황 등의 콘텐츠를 독점 제공해서 신규 가입자 유입에 나서고 있다. 공연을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서 콘서트 관람 안내를 담은 스페셜 페이지도 오픈을 했다라고 잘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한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웹툰이나 케이팝이 대한민국 문화산업을 글로벌 규모로 확장을 시키고 있는데 그 힘이 지금 팬덤이라고 딱 집어서 이야기를 했어요. 탄탄한 팬덤은 산업 구조로 바꿀 만큼 강력한 팬덤의 가치를 이해하고 투자하는 사업자가 국내 OTT의 트렌드를 주도하고 차별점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즉 어떤 독점 컨텐츠를 갖느냐, 그게 이제 주요한 쟁점이라는 얘기인데 티빙은 뭐 아티스트 임영웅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든든한 그런 상황이죠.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예매율이 이제 1위를 했잖아요. 거기 달린 좀 댓글 소개해 드릴게요. 보면은 영웅물이긴 하네. 임영웅이니까요. K 히어로니까 영웅이 아니면 뭔데. 당연함, 찐 영웅임. 진짜 영웅이니까 당연함, CG 없는 영웅임. 이런 말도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보통 이렇게 히어로물, 영웅물 하면은 CG가 막 화려하게 들어가잖아요. 막 날르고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해내니까요. 근데 지금 임영웅 같은 경우는 CG가 없죠. 그 말하는 거죠. 또 히어로 중 최고구만. 나도 함. 이름도 영웅이노. 진짜 영웅. 근데 재미있는 좀 댓글이네요. 정말 센스 있고 드립이 굉장히 또 재미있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CG 없는 영웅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재치 있죠. 아티스트 임영웅의 영화는 오윤동 감독님께서 만드셨죠. 이분은 이제 스크린 X, 뮤지컬, 영화, 뮤지컬, 콘서트 실황 중계, 정말 정말 탑 가수들, 뭐 블랙핑크, BTS, 임영웅까지 정말 다 찍은 이제 그런 분이에요. Top of top을 다 찍으신 분인데 이번에 이제 어머니께서 직접 자신이 운영하는 이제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렸습니다. 같이 볼게요. 태그 보면은 I'm Hero the Final 임영웅 영화 오윤동 감독 들어와 있고 3월 1일 개봉인데 지금 예매 행렬이 줄 섰다네요. 이 영화를 만든 오윤동 감독이 저의 둘째 아들입니다. 자랑, 죄송요. 제 주위에서 연락이 많이 오네요. 그만큼 영웅 팬이 많다는 얘기죠. 임영웅은 진짜 히어로가 맞나 봐요. 대박 예감이라고 난리들이네요. 아들이 CGV에 속한 감독이라 유명 가수가 주인공인 영화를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뮤지션 영화 전문 감독이 되어가는 듯요. 저는 영화가 상영될 때마다 아들이 만든 영화니 진심을 다해 봅니다. 그들의 팬은 아닐지라도 예매율이 높다 보니 제 아들도 많이 바쁜가 봅니다. 일하고 성취감을 느낀다니 감사하죠. 라는 또 글을 남겼습니다. 아, 너무너무 또 좋은 글이네요. 지금 이분이시거든요. 보이세요? 이분이 그냥 일반인 분이 아니셨어요. 이렇게 알고 봤더니 예술을 하시는 분이시고 실제로 책도 굉장히 많이 내셨습니다. 뭐 소설도 내셨고요.
책도 지금 한두 권이 아닙니다. 엄청 많아요. 또 방송 작가도 강연까지 지금 다니시는 분이에요. 지금 이거는 작가 강연회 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영웅님 포스터와 심경을 좀 밝히셨습니다. 이렇게 라디오에도 출연하셨습니다. KBS 라디오죠. 가운데 계신 분 직접 이제 KBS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대요. 감독님께서 이 어머니의 어떤 예술적인 감각을 좀 이어받은 게 아닌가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엔락스타 소개해드렸잖아요. 오윤동 감독님께서 직접 이렇게 임영웅님 영화 I'm Hero The Final 오늘 오픈했습니다. 이렇게 글도 남기고 이제는 바통이 터치된다. 다음 콘텐츠가 자리를 넘겨받는다 하고 아티스트 임영웅 영화를 소개했는데 지금 이렇게 어머니도 예매를 보시고 또 자신이 운영하는 또 인스타에 글을 남기신 거죠. 정말 좀 어마어마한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번에 이제 콘서트 실황 영화에 또 한 역사를 또 쓸 것 같습니다. 또 암표도 성행하고 있죠. 아, 정말 암표 하시는 분들 왜 그러실까요? 무슨 이런 영화 티켓도 암표가 있습니다. 지금 한 팬분이 CGV에 직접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암표 좀 어떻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더니 CGV에서 이렇게 답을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CGV 고객센터입니다. 남겨주신 문의 말씀에 대해서 답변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 중 이와 같은 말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현재 재판매 관련 내용은 CGV 본사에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며 담당 부서에서 예의주시하여 예매 티켓 재판매로 확인될 경우 CJ1 ID 사용 제한, 강제 탈퇴 및 예매 내역 취소 등 관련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불법 티켓 근절을 위해서 노력하는 CGV가 될 것으로 약속드리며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GV 울림 딱 나와 있네요. 일단은 확인되면은 조치를 취할 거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지를 하고 있다니까 신고를 하면은 그분은 예매 취소가 될 것 같아요. 암표는, 되파는 표는 눈길도 주면 안 되겠죠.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영시봉 영화가 이제 티켓팅이 진행이 됐잖아요. 지금 일반인 분들도 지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분이 티켓팅을 했나 봐요. 이제 엄마 대신 물어보는 거예요. 임영웅 응원봉 사서 가야겠지. 안 가져가면 비매너겠지. 엄마가 물어봐달래서 라고 또 질문을 올렸네요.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요? 영시봉 이 이벤트 자체가 같이 이제 응원봉 들고 흔들자 이제 이런 취지이기 때문에 엄마 사드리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또 어떤 분은 임영웅 응원봉 상영 예매하다가 내가 지금 1시간 반을 날렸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는 딱 20분만 해보려고 했는데 아깝게 못 잡으니까 자꾸 오기가 생기네. 엄마 잘 보고 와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아마 이분 같은 경우는 취소표를 좀 어떻게 잡은 것 같습니다. 1시간 반을 날렸지만 엄마는 그 이상으로 또 행복한 시간을 또 보내지 않을까 싶네요.